대체 투자처를 찾고 있는 사람들한테 일본 부동산을 추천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추천하겠냐라고 하면은 저도 이제 흠칫하게 되는 이유는, 이게 솔직하게 우리 투자자로서 얘기하자면
그럼 지금 일본 부동산 투자는 어떻게 보세요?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제가 사실 이 책을 어, 이천십구 년에 일본 부동산 취득하면서 집필, 그러니까 쓴 것은 그때 썼어요. 그런데 출간을 오래 한 거죠. 왜냐하면 지난 삼 년간 일본에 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출간 계획적에서 좀 틀어진 것도 있었고, 또 이천이십삼 년 되면서 일본 부동산 엔저 같은 게 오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서 이제 이 책이 나오기도 한 거였는데, 물론 그 당시에 썼던 내용과는 너무 딴판이 되어서 전면 개정. <laughs> 저는 책을 두 번 썼습니다. <laughs> 두 번 써 출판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썼을 때는 대체 투자처를 찾고 있는 사람들한테 일본 부동산을 추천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추천하겠냐라고 하면은 저도 이제 흠칫하게 되는 이유는, 이게 솔직하게 우리 투자자로서 얘기하자면 비싸졌습니다. 도쿄가 비싸졌어요. 제가 제 책에서 도쿄 오 구를 주목해라, 그리고 도쿄 오 구의 뭐 역세권을 찾아라, 뭐 이런 식의 내용들을 조금 적어놨는데, 현재 일본에서 도쿄에서 그 매물을 갖다 달라라고 하면은 지금 그 당시에 종잣돈 오억 원으로는 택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도 이제 매도자 우위 시장이 되어서 콧대가 높아졌고요. 매물이 없고요. 그리고 또 매물이 안 그래도 없는데 이렇게 해외 투자자들은 정보도 빨리 받기 힘들잖아요. 그, 그쪽에서 아예 그냥 다 소화가 돼서 끝나버리는 시장이 돼버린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부동산이 아직도 매력 있다고 느끼는 거는, 첫 번째는 지금 엔저죠. 이건 해외 투자자라서 이득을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지금 뭐 구백 원 깨지네 어쩌네 하면서 구백 원 전후로 왔다 갔다 하는 이 환율이 만약에 어 십 년 평균으로 돌아간다면 십 년 평균 환율이 천오십오 원이었습니다. 약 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단순히 보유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환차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되었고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높은 수익률. 그래도 수익률이 좀 만족되는 물건의 경우에는 낮은 금리의 대출을 활용해서 수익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아직도 매력적인 건 맞습니다. 대신 좀 조심은 해야 됩니다. <laughs> 요즘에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유튜브도 나오고 세미나도 하고 여러 가지 하-, 상담도 하고 하면서 질문 많이 받는데, 여기서 제가 이제 사탕 발린 소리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냉정하게 말하면 비싸졌다. 하지만 엔저나 이제 수익을, 아니, 수익률을 보고서 들어간다면, 어, 그리고 또 이제 재밌는 게 일본 부동산이 망했다, 뭐 이런 인식이 있지만 반대로 굉장히 안정적이다라는 표현도 가능하거든요. 우리나라 저도 사실 이제 부동산 투자한 지 십일 년 됐는데요. 음, 그동안 사실 십일 년 전 이천십사 년부터 부동산 투자를 시작했으니까 저는 하락장, 횡보장 같은 걸 이번에 처음 맞아본 거예요. 초보자죠, 사실은.
너무 무서운 거예요. 사이클이 완전 들락날락하는 이 한국 부동산 시장과 일본은 그런 게 없습니다. 계속해서 버블 폭락하고 나서 일어선 적이 없었던 <laughs> 일본 부동산 시장이 이천십삼 년부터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해서 지금이 이제 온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일본 부동산은 아이러니하게 안정적이다, 예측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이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이제 대체 투자처로서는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일본도 혹시 그 지역별 양극화 현상이 있겠나요?
하, 심각하죠. 네. 그러니까 이 제가 일본 부동산 공부를 하다 보면 한국 부동산에 적용할 수 있는 원리도 가끔은 깨달을 수 있는 게 어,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다는 것. 그리고 도쿄도 무조건 도쿄도라고 해서 다 잘 나가는 게 아니에요. 도쿄도도 도쿄 이십삼 구, 이십삼 구 안에서도 더 안쪽, 역세권, 도심, 직주근접 똑같아요. 그런 원리들이 똑같기 때문에 양극화는 점점 심해지고, 심지어 만약에 일본은 뭐 빈집 늘어나고 뭐 인구 감소돼서 뭐 빈집이 천만 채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것도 빈집이 늘어나는 그 도시에서도 역세권만은 또 개발이 되고 있다는 거죠. 뭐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거를 나중에 비슷하게 인구 구조가 흘러가잖아요. 우리나라가 일본의 뭐 전철을 밟는다라고 생각하기는 어렵지만 어쨌거나 인구 구조나 이런 사회 구조가 비슷하다라고 본다면 약 십 년 정도 차이가 나서 지금 흘러가고 있거든요. 인구 구조가. 그럼 십 년 후에 서울의 모습은? 십 년 후에 경기도의 모습은? 이런 걸 조금 대입해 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일본도 도쿄도 도쿄 안에서도 양극화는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비슷하다 그러셔서 궁금한데 지금 한국이 청약시장이 또 열기잖아요.
네.
일본의 재건축, 재개발 시장의 방향과 현황도 좀 궁금하거든요.
이게 이제 사실 조금 실장님이 어려운 질문을 주셔서 <laughs> 제가 공부를 좀 하다가 이제 일본의 재건축 재개발은 한국과는 좀 상황이 다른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정비 사업의 이제 구조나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 잘 모르지만 확실한 건 우리나라는 어느 재개발 구역이 묶이고 그것이 대부분이 대규모 아파트로 탄생을 하면서 새로운 주택단지를 만들어내잖아요. 일본은 그렇지가 않아요. 일본은 그런 경우도 있겠죠. 재건축을 하는 경우. 하지만 재개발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진짜 그 정비사업. 오래됐고 오래된 낡은 시가지를 살기 좋은 곳으로 바꾼다. 근데 그것이 주택도 포함돼 있고 호텔, 뭐 오피스, 뭐 상업시설 같은 게 이제 복합적으로 탄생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과 비교를 하면 조금 어려운 것 같고요. 무엇보다 사실 저는 이제 저는 이제 서울에 삽니다. <laughs> 그래서 한국에 사는 부동산 투자자가 뭐 일본에서 재개발 재건축을 고려를 한다라는 것 자체도 이제 정보 면에서도 그렇고 불확실성 면에서도 그렇고 시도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정확히 제가 이제 또 답변 드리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 아까 말씀하신 맨션이라 그러셨잖아요. 이게 한번 듣긴 들었거든요. 맨션과 아파트가 다르다? 그 정확한 차이가 뭔지 좀 헷갈리는데.
하, 네, 이게, 이게 설명이 들어가면 굉장히 복잡한데, 그러, 사실 이거는 무슨 뭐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어, 한국의 아파트라고 불리는 거는 일본의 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근데 일본에도 아파토라는 단어가 있어요. 아파트. 똑같이 아파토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건 뭐예요? 라고 하면은, 음, 우리나라의 임대주택, 행복주택 뭐 요런 거 생각하시면 좀 편해요. 아, 물론 백 퍼센트 일 대일 매칭은 아닙니다. 어, 일본에서 맨션과 아파트를 구분하는 기준은 되게 재미있게도 구조예요. 그러니까 알씨조나 그러니까 철근 콘크리트조나 철골조 같이 튼튼하게 지은 거를 맨션이라고 부르고, 목조, 그들은 목조 건물이 많거든요. 뭐 목조라든지 경량 철골조 같은 걸로 이제 약하게 지은 걸 아파토라고 불러요. 이제 정확히 말하면 그건데, 이제 일본에서 인식을 봤을 때는 아, 어, 제 맨션 산다 라고 하면은 우리나라가 얘기하는 아, 아파트 산다. 그리고 제 앞, 일본에서 아파토 산다 하면은 아, 우리나라에 생각하는 그럼 빌라 사는구나. 요 정도로 생각하는 게 좀 편합니다. 물론 일 대일 매칭은 아니지만요.
그럼 그 아까 말씀하셨듯이 양극화도 있고 방금 말씀하신 그 건물의 특징도 다 다른데 저평가, 고평가 어떤 걸 보고 이런 기준을 잡고 보실까요?
어, 일단은 저는 정확하게 수익형 투자를 원했기 때문에 수익률을 보고 들어갔고요. 뭐 저평가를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런 수익형 투자를 볼 때는 당연히 수익률 그리고 땅값. 음, 저는 이제 건물 투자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깔고 앉아있는 대지의 땅값이 얼마나 되느냐를 많이 봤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일본에서 인기가 있는 거는 타워맨션이죠. 아까 맨션과 아파토 얘기를 했는데 맨션 중에서도 이십 층이 넘어가는 고층 맨션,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좀 삐까번쩍한 <laughs> 그것을 이제 타워맨션이라고 하면서 타워맨션의 인기가 엄청나거든요. 우리나라의 신축 아파트 열풍이 일본의 타워맨션 열풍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타워맨션의 저평가 기준은 사실 아직 모르겠습니다. 네, 제가 타워맨션을 투자하지 않았기 때문에 섣불리 말씀 못 드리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타워맨션이 인기를 얻기 시작한 것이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제가 이천십구 년에 일본 투자를 알아보면서 그 당시에 도쿄의 웬만한 좋은 지역에 있는 타워맨션이 육천만 엔에서 칠천만 엔이었어요. 육억에서 칠억. 너무 저렴하죠. 그때도 그걸 보고서 혹했는데 지금은 이제는 일억 엔이 넘었거든요. 십억 원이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저평가라는 기준은 말하기가 어려워요. 지금 왜냐면 타워맨션 그래프를 보면은 지금은 최고점, 이렇게 완전 우상향한 최고점이기 때문에 그건 조금 저는 판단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육, 칠억짜리가 십억이 됐다면 엄청 많이 오른 건가요?
우리나라에서 사실 뭐 서울 아파트 사십 퍼센트 올랐다 이러면 에이 뭐, 뭐 그게 오른 거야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는 난리가 난 거죠. 맨션이 오른다고?
일본인들은 어, 살고 있는 주택이 소비재예요. 우리나라가 새 차 사면 문 여는 순간 삼십 퍼센트 가격 떨어진다 그러잖아요. 똑같아요. 일본도 내가 주택을 샀다. 그럼 문 여는 순간 오십 퍼센트 떨어진다고 그런 말을 해요. 그랬던 일본이 갑자기 타워맨션이 치솟고 있으니까 일본에서는 난리가 난 거죠. 지금도 열풍은 계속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